오늘은 젤리카 월드라는 게임을 할 겁니다. 바로 가보자. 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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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자동차, 내 자동차, 내 자동차, 내 자동차. 그렇지, 그렇지. 사이, 사이사이. 이거는 튜토리얼이니까 바로 넣어가지고. 형 다음으로. 이제 내 목소리 녹음할 수 있음. 바로 녹음해보자. 재밌겠다. 바로 가자.
A few moments later.
와, 됐다. 다 했다. 여러분, 다 했어요. 뒤로. 아, <laughs> 잠시만, 잠시만.
왜 짜증난다.
아.
왜?
다음으로. 세 마리다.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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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야, 야, 시끄러워. 너 때문에 게임을 할 수가 없어.
세 마리다. 세 마, 세 마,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그래, 알았어요. 아파요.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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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안 아파. 아우, 엄살 부리지 마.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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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어우야. 야, 너 뭐가 아프다는 거야?
세 마리다.
닫아. 에이, 그, 찌부가 돼요.
뭐가 돼요?
아니야, 아니, 찌부 안 됐어.
세 마리,
찌부 안 됐어. 찌부 안 됐어.
세, 세,
밀어, 밀어, 밀어.
아파요.
떨어져, 떨어져.
아파요.
왜, 짜증난다. 왜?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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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어우, 야, 야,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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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워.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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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야, 나 가고 싶어, 가고 싶어, 가고 싶어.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왜, 짜증난다. 왜?
아냐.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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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아, 시끄러워. 아, 시끄러워.
세 마리다, 세 마리다. 아파요, 아파요. 세 마리다, 세 마리다. 아파요, 아파요.
어이, 빠이빠이빠빠. 이거 이 사운드 삭제.
똑같. 넘어가요, 넘어가요. 세계 2, 큰 것과 작은 것. 세 마리다.
깨또, 아, 몸이 이상해요. 나는 닫아. 또, 휴. 자, 부리부리박. <laughs> 부여부여박.
뭐, 다 작아져라.
배트맨이 작아버리고, 여기서, 왜, 아이가, 야, 야, 밀지 마라.
아파, 파, 아파, 아파, 아파,
야, 좋은 말할게 밀지 마라. 야, 야, 밀지 말라 했다.
아파, 아파, 파.
야, 야, 밀지 마라.
아파, 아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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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지나가게 해주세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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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